네, 안녕하세요. 윤자현입니다. 오늘은 JBL PartyBox 310으로 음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댄스 쪽은 워낙 좀 잘 소화하는 기기이고요. 그래서 오늘은 발라드 곡으로 해서 한번 얼마나 가사 전달도 잘 되고 음질이 좀 명료하게 이렇게 잘 들리는지 한번 테스트 겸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이제 또 야외 생활도 조금 자유로워졌죠. 이제 좀 풀린 것도 좀 있고 이래서 야외에 나가서 또 사용할 수 있는 또 충전해서 쓰는 그런 스피커이기 때문에 캠핑이라든가 이런 뭐 회사 모임, 가족 모임에서도 좀 쓸모가 있는 친구죠, 이 기기가. 그래서 오늘은 댄스는 아니고, 댄스는 뭐 워낙 잘 표현해 주는 기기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가수 에일리가 참 가창력이 되게 좋잖아요. 그래서 그 가수 노래로 한번 들어보시고, 아, 저 파티박스 310도 음질이 참 잘 받쳐주는구나, 이런 걸 좀 느끼실 수 있도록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널 품기 전 알지 못했다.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찬란한 것을 작은 숨결로 닿은 사랑 겁없이 나를 불러준 사랑 몹시도 좋았다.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캄캄한 영원 그 오랜 기다림 속으로 햇살처럼 네가 내렸다. 널 놓기 전 알지 못했다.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쓸쓸한 것을 꽃이 피고 진 이곳 다시는 없을 너라는 계절 욕심이 생겼다. 너와 함께 살고 늙어가 주름진 손을 맞잡고 내 삶은 따뜻했었다고. 단 한 번 축복 그 짧은 마주침이 지나 빗물처럼 너는 울었다. 한 번쯤은 행복하고 싶었던 바람 너까지 울게 만들었을까. 모두 잊고 살아가라. 내가 널 찾을 테니 네 숨결 다시 나를 부를 때 잊지 않겠다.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네가 준 모든 순간들 언젠가 만날 우리 가장 행복할 그날 첫눈처럼 네가 가겠다. 너에게 내가 가겠다. 눈물은 기억하나 봐. 그대 자리 또 채워와 지워봐도 지울 수가 없는 내 전부가 된 그대. Oh you, 볼 수가 없어도 들을 수 없어도 그래도 난 괜찮아. 이별이 슬퍼도 또 가슴이 시려도 그대만 행복하다면 웃을 수 있다면 지울수록 더 그리워지겠죠. 오늘보다 더 눈물을 흘리겠죠. 운명처럼 내겐 다시 없을 단 하나 Only you. 눈물만큼 그대 행복하길. Goodbye my love. 가슴은 알고 있나 봐. 터질 듯한 이 그리움 감춰봐도 감출 수가 없는 내 심장이 된 그대. You, 가질 수 없어도 만질 수 없어도 그래도 난 괜찮아. 한없이 아파도 또 눈물이 흘러도 그대만 행복하다면 웃을 수 있다면 지울수록 더 그리워지겠죠. 오늘보다 더 눈물을 흘리겠죠. 운명처럼 내겐 다시 없을 단 하나 Only you. 눈물만큼 그대 행복하길. 한 번쯤은 나를 생각하겠죠. 가끔씩은 우리 추억하겠죠. 그거면 돼. 또 언젠가 만날 그날을, 그대를 기다려요. 잠시 안녕처럼. Goodbye, my love.